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면 아이콘 두 개가 표시가 됩니다. 자, 왼쪽 아이콘 눌러보겠습니다.
연주,
오른쪽 아이콘.
정지,
자, 연주 정지가 각각 눌렀을 때 음성 합성으로 출력이 됩니다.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교재 코드에서 수정할 부분이 있습니다. 텍스트 폰트의 내용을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자, 아이콘 폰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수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배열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연주 정지, 그리고 하나는 연주 정지에 해당하는 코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음성 합성에 관련된 코드가 setup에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많이 드렸고요. 그리고 callback 함수 두 개 하단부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음성 합성이 시작될 때 아이콘 색상을 빨간색, 음성 합성이 끝나면 검정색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연주,
빨간색에서 다시 검정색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draw를 보겠습니다. Music 0, music 1은 보시면 music 0, music 1 각각 16진수를 의미하죠. 16진수를 unhex 함수를 통해서 10진수로 변경합니다. 자, 변경된 10진수는 차 함수를 통해서 문자로 바뀝니다. 그 문자를 아이콘에 저장합니다. 자, 이 아이콘은 텍스트에 표시를 텍스트 함수를 통해서 표시를 합니다. 그것이 왼쪽 아이콘이고 오른쪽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텍스트 함수를 통해서 표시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를 누르면 mouse pressed 이벤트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자, 이때 if, else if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 if문이 보시면 4개의 조건식으로 되어 있고 이 4개의 조건식이 모두 만족할 때 was 0, 즉 was 0는 연주라는 텍스트입니다. 연주라는 텍스트를 합성 음성으로 읽습니다. 두 번째 if문이 실행되면 두 번째 was 1, 즉 정지라는 텍스트를 합성 음성으로 읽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네 개의 조건식이 모두 참이 되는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draw에서 삽입을 합니다. 사각형 두 개를 그리고 있죠. 한번 재실행하면 사각형 두 개, 각각 아이콘의 영역을 사각형으로 표시를 합니다. 자, 아이콘이 사라졌습니다. 이유는 nofill이라는 함수의 영향으로 아이콘도 사라졌습니다. 자, 아이콘 살리기 위해서 fill 함수를 삽입을 합니다. 검정색으로 표기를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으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아이콘이 표시되는, 즉 mouse pressed, 즉 마우스를 눌러서 if문이 참이 되는 구간, 첫 번째 구간은 이 사각형 영역이고 두 번째 아이콘 구간은 이 사각형 영역. 사각형 영역 내에서 누를 때 연주가 되고 두 번째 영역은 사각형 영역 내에서 마우스를 눌러야지 합성 음성으로 출력이 됩니다.
연주, 정지.
자, 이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자, 텍스트에서 보시면 기준점이 사각형의 왼쪽 하단, 여기가 텍스트를 표시할 때의 기준점입니다. 이 기준점을 이 점을 기준으로 아이콘이 각각 그려집니다. 자, 그런데 사각형은 보시면 기준점이 보시면 각각의 기준점은 사각형 내에서 왼쪽 상단이 사각형을 그리는 기준점이 됩니다. 해서 아이콘을 그릴 때의 기준점과 사각형을 그릴 때의 기준점이 다르다는 점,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